할렐루야, 할렐루야. 도시락 잘 드셨어요? 예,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건강하셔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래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권사님 기도하신 대로 정말로 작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 때문에 온 세상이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두려움과 공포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다 덮어주시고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역사가 반드시 우리 이 세계 위에, 우리 한국 교회 위에, 우리 소망교회 위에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에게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수님의 평강이 함께합니다. 시작. 이번 지나간 주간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부활의 증인에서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을 쭉 배워봤는데, 우리 같이 한번 또 복습하고 나눈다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새벽에 가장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 <laughs> 그 막달라가 지명입니다. 지명. 갈릴리 있는 지명인데, 그 막달라 레스토랑에서 베드로 고기를 먹었거든요. 네, 막달라라고 하는 말이 마가단하고 비슷한 말인데, 그게 염장, 그 고기를 염장시키는 시설들이 거기 있어요. 막달라. 그래서 그 태생의 본적이 막달라고 이름이 마리아, 메리인데, 이 여자가 일곱 귀신 들렸거든요. 네, 일곱 귀신 들렸었는데 예수님께서 고쳐줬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온 선포가 귀신이 쫓는 가운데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 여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봤어요. 이제 예수님을 사람들은 다 사실은 배반하고 떠나갔는데, 그 귀신 들린 여자, 일곱 귀신 들린 여자를 예수님이 치유해 주셨는데, 그가 그 은혜에 감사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처음 만났다고 하는 것은 참 우리가 뭐 어떤 레떼로로 구원받는다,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귀신 들렸어도 고침받은 자, 병들었어도 고침받은 자, 정말로 연약하고 세리와 죄인이지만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사랑하는 마음은 누구보다 뜨거웠던 분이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의 제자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빈부귀천 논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정말로 제가, 여러분이 가장 더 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오후에 엠마오 두 제자를 이제 만나 주셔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모세의 글, 선지자의 글, 시편에 있는 말씀을 다 풀어주시면서 미련하고 이 더디 믿는 자들아, 왜 내가 한 얘기를 못 들었냐, 성경의 말씀 풀어주면서 이제 왜 예수님이 부활의 역사로 나타나셨는지 쭉 설명해 주셨죠. 그 가운데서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집에서 유숙하면서 얘기하는 가운데서 마음의 심령이 막 뜨거워졌습니다. 예, 하나님 말씀이 풀어질 때 심령이 뜨거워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바래요. 엠마오 두 제자가 글로바하고 또 한 명의 제자가 있는데 그 글로바하고 한 명의 제자, 엠마오의 두 제자인데 엠마오도 지명입니다. 그 곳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또 세 번째로는 도마를 제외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서 만나 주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실 때 가장 먼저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두려워하고 있었던 이들에게 예수님의 평강을 주셨던 그 부활의 역사를 우리 모두 다 믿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숨을 훅 내쉬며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부활해서 가장 정말로 제자들에게 원하는 모습이 성령 받는 모습이다. 성령 충만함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면 부활이 믿어집니다. 저번 주 지나간 주 부활 금요일 날 부활의 영이 어디 속에요? 로마서 8장 이하에 어떻게 했죠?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살리신 이의 영이 저와 여러분 속에 계시다 그랬죠? 그래서 그 예수님을 부활시켜 주신 분은 물론 하나님이지만 그 속에 뭐가? 생기가, 성령의 역사가 들어감으로 그 예수님이 사셨다, 부활하셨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어디에 와 있다? 여러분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계시다. 믿으시면 아멘. 그리스도의 영이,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히고 부활하지 않으면 그리스도가 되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건 부활의 역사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는데, 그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헬라어로 보면 계속해서 엔 Christ, ἐν Χριστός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그리스도의 πνεῦμα, 그 πνεῦμα 그리스도의 영이 바로 성령이거든요. 한번 따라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이다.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이기 때문에 성령님은 항상 우리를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켜 주시고 우리도 그 영을 받아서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은 무엇이든지 다 살리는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부활하신 예수, 예수 부활 내 부활. 다시 한번 시작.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님 부활이 그냥 뭐 2000년 전에 일어난 그냥 부활의 역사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내 가운데서도 부활의 영이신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새 영이 역사하셔서 나에게 새 언약을 성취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증거케 하시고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만찬 하시면서 정말 우리 모두에게 이것은 내 몸이라 떡을 주시고 또 이 포도주를 주시면서 이 피는 내 새 언약의 피다, 새 언약의 피, 언약의 새로운 피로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언약을 관계를 형성하시는 거예요. 이 만찬, 성만찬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로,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을 우리에게 새 언약으로 주시고 내 마음속에 성령이 함께 하셔서 그 성령이 주신 그 법을 성취하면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언약해 주시는 그것이 바로 새 언약인 걸 믿으시고 믿음의 새 언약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제 도마에게는 못 왔었는데 예수님이 도마 있을 때 또 제자들에게 같이 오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는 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더 복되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 손가락에다 넣어보고 허리에 창자국에 넣어보고 믿어라 말씀하셨죠. 그래서 그 도마가 예수님을 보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도마도 인도에 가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순교한 인생을 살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절 한 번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매주마다 부활절이 되기를 바래요. 매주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꼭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어부들에게 그물 깃고 이제 물고기 잡으러 간 베드로에게 만나주면서 예수님이 숯불에다가 떡과 고기를 준비하시고 물어보시잖아요. 요한복음 21장에 네가 나를 다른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오, 주님만이 아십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고백하죠. 제가 해볼 테니까 여러분이 대답해 주세요. 네가 이 사람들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십니까?
네, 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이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세 번이나 말씀하면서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새로운 기쁨을 주세요. 아무리 배반했어도 떠나갔어도 예수님을 멀리했어도 예수님은 또 찾아옵니다. 끝까지 쫓아가서 물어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만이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랬더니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 어린 양을 치라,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말씀하면서 이제는 네가 젊었을 때는 어떻게 혼자 스스로 띠뛰고 막 그냥 난리치면서 돌아다니다가 이제는 너는 어떤 삶을 살 거냐? 남이 네게 띠뛰고 네가 두 팔을 벌리고 네가 원치 않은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것은 사도 요한이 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말미암아 가게 될지 예언한 것이었죠. 예수님께서 거꾸로 베드로는 십자가 못 박혀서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하지요. 우리도 정말로 십자가의 은혜로 다 예수님 앞에 포기하세요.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 완전히 맡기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오전에 설교한 대로 정말로 성령님께서 생명수의 강가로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채워주시는 은혜는 완전 몸을 힘을 빼야 됩니다. 예전에 한번 우리 그 정교인 수련회 때 저 가평인가 어디 이제 물놀이 갔을 때 그 물놀이를 했는데 저는 진짜 수영을 못 하거든요. 근데 우리 김견 집사님은 수영을 진짜 잘하더라고. 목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 밑에는 물 밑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웃으면서 그냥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막 돌아다니는 게 막 되게 부럽더라고요. 근데 몸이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 우리는 힘이 잔뜩 들어가. 안 죽으려고. 근데요, 그냥 우리 주님 앞에 은혜를 받으려면 힘을 다 빼야 돼요. 다 내려놓고 다 포기하고 그냥 주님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성령님이 나를 붙잡으시려면 여러분 몸의 힘을 다 빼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여서 주님의 은혜의 강가로 우리 모두 다 잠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막 힘주면서 막 자기가 띠뛰고 막 살아갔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베드로에게 이제 다 힘을 빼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뭘 원하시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만 주님이 기대하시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명 감당하면 돼요. 여기 피곤하게 그냥 그렇게 신앙생활을 종교생활 하듯이 힘들게 하지 마시고 몸에 힘을 빼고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께서 뜻하신 말씀대로 주님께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성화시켜 주시사 결국에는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은혜에 푹 잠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 가운데서 40일 동안 함께 계시면 무슨 말씀하셨다 그랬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신 40일 동안 계시면서 그 하나님 나라의 일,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 우리 모두가 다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복음서에 다 나와 있어요. 천국 복음, 천국 비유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주님이 그렇게 원하셨던 거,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이것은 강조하고 강조해도 더 이상 지나치지 않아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하면 우리는 절대로 스스로 종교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믿음의 생활을 이어갈 줄로 믿으시고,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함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이제 등이 굽은 여인을 고치심인데요. 18년 동안 여자가 귀신 들렸어요. 그래서 알아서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는 여자입니다. 예수님이 치유 사역을 하실 때에 두 가지로 역사하셨어요. 첫 번째는 본인의 요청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 치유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의 요청이 있을 때 예수님이 치유하셨어요. 근데 오늘은 특이하게 예수님이 본인의 요청도 없고 다른 사람의 요청도 없는데 예수님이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일방적으로 다가가셔서 치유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치유하는 역사는 다양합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의 치유 역사는 다양하다. 꼭 내가 요청해야만 치유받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요청해도 치유를 받고요. 꼭 내가 요청을 안 해도 다른 사람이 요청을 해서도 예수님이 오셔서 치유하시고, 그 백부장의 하인처럼 말이죠. 예수님께서 그냥 일방적으로 오셔서 치유하실 때도 있고요. 본인의 요청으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바디매오 소경처럼 주님 앞에 요청을 해서 치유받는 경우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꼭 치유의 역사를 요 방법으로만 내가 받아야지라고가 아니라 그것도 그냥 힘을 빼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치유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어떤 분은 천식의 치유가 그냥 좋은 공기를 마시는 가운데서 살면서 주님께서 점점 치유하셔서 치유하시는 방법도 있고, 예수님께서 오늘 은혜 받다 기도하다가 치유하시는 경우도 있고, 할렐루야. 의약품을 써서 예수님께서 치유하시는 역사가 있고 다양합니다. 엊그저께 우리 춘흥호 집사님 어머님이 심장 판막 그 수술을 하셨는데 그 수술이 정말로 힘든 수술인데 어르신인데 82세가 넘었는데 그 어머니가 수술하고 난 다음에 2시간도 안 돼서 깨어났어요. 수술하고 대부분 회복이 늦어요. 근데 이 분이 2시간도 거의 1시간도 안 돼서 깨어났다 그래요. 그리고 지금도 식사도 잘 하시고 화장실도 잘 가시고 그러면서 뭐라 하냐. 이분이 교회를 안 다니고 예수님 안 믿는 분이거든. 근데 그 누님이 있어요. 그 주집사님 누님이 있는데 그분은 무당을 섬긴대네. 무당을 섬기시는데 그 어머니를 위해서 우리가 중보기도도 하고 다 같이 기도했잖아요. 기도해가지고 치유를 받아가지고 이제 회복이 빠르니까 그 무당 섬기는 그 누님이 그 엄마한테 교회에 나가라고. 교회에 나가야 된다고. <laughs> 그 어머님도 맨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죠. 그 집사님이 그냥 병원에 있다고만 이제 연락이 오니까 그러면 내가 기도를 해드릴게요. 전화로 이제 기도를 하는데 맨 처음에는 기도를 하면은 웃어. 웃는 게 비웃는 거야. 뭐, 아, 우리 어머님 불쌍히 여기시고 치유해 주시고 그러면 하하하 이래. 아, 진짜로 주님 치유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아멘 해야 되잖아. 네. 야, 이제 너 받아, 너 받아 이랬어요. 맨 처음에는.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계속 기도해 드리는데 사람이 진짜 죽음의 턱 밑에 가면은 간절해지나 봐. 수술이 이제 원래는 이날 해야 되는데 계속 delay가 되는 거예요. 계속 delay 되니까 마음이 타지. 빨리 했으면 좋겠지. 그런데 또 이제 오후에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날, 다음 날, 그 다음 날 계속 미뤄졌어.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수술 시간이 잡혔는데 아침에 전화를 드렸더니 이제 그때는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암요 해주세요. <laughs> 그러시고 이제 쭉 기도를 해주시는데 쭉 치유해 주시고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담대하게 해주세요. 그러고 기도했는데 이분이 끝에는 아멘 아멘 그러더라고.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제 무사히 치유가 돼서 너무 보고 싶잖아요. 치유되고 또 건강하신 분 영상통화를 이제 드렸어요. 그리고 얼굴을 보면서 이제 같이 기도를 하고 기도해드렸더니 웃으시면서 좋다고 감사하다고 아멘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퇴원은 이제 몇 주 있으면 하실 텐데 하시고 난 다음에 교회로 오는데 차를 보내줄 수 있니? 놀래지도 않아. 내가라도 차량을 해줄 테니까는 오시라고. 여러분, 기름값이 문제입니까? 차가 문제입니까? 그 예수님을 믿으시겠다고 하는 분을 갖다가 여기서 우리 소망교회에서 예수님을 믿으시고 다른 교회를 가도 예수님 믿는 데에는 우리가 쓰임을 받아야 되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정말로 너무 감사하게 기도하는 가운데 지금 회복되고 있어요. 기도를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두의 치유자 되신데 어떤 방법으로 치유할지 몰라요. 전화 통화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치유가 되고, 할렐루야. 가서 안수를 해서 치유를 하고, 또 그렇게 하지 않아도 정말로 우리 모두가 합심해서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이 치유하시고 여러 방법으로 치유하시고, 간호사들의 돕는 손길로, 또 그리고 의사들의 돕는 손길로 우리 주님이 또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다 예수님이 치유자이심 믿으시기를 바라요. 한번 따라합니다. 약 먹으면서도 기도하자. 시작. 또 한번 합니다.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도 기도하자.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무엇을 해도 항상 기도하고 받으면 버릴 것이 없고, 기도하는 가운데서 우리 주님이 다 사람을 통해서, 의료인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치유하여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18년 동안 꼬부러져 귀신 들려서 앓고 꼬부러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여자입니다. 18년 동안이라고 얘기한 것은 이 누가가 의사거든요. 누가복음의 이 누가가 의사인데, 이 의사 누가는 18년을 강조를 한 겁니다. 그만큼 어렵다, 치유하기가 어렵다 강조하게 된 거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보시고 불러서 이르십니다. 내 여자여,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한번 옆에 분에게 믿음으로 선포, 오늘 예수님처럼 병에서 놓일지도 몰라. 믿음을 가져. 옆에 분에게 선포해서 성도님 병에서 놓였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질병에서 치유하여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에서 놓이는 축복이 이 18년 이 등이 굽은 여인에게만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도 역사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원문 성경에 보면 이 18년 동안 등이 굽은 여자의 병명을 얘기하면 척수교차겸이라고 그래요. 척수교차겸. 나는 뭔지 몰라요, 그게. 하여튼간 염증이 있는데 척추에 교착이 일어나서 염증이 생긴 거겠지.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병명이 뭔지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저기요, 병명이 뭐죠? 네, 저 디스크인데요. 네 병에서 놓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신 게 아니고 그냥 물어보지도 않아, 그런 거.
그러니까 병명을 꼭 그렇게 알아가지고 치유받는 게 아닙니다. 그냥 어떤 병이든지 내 의사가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이 네 병에서 놓였다, 그런 선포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우리 주님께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안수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안수하실 때 어떨 때는 이제 흙을 이겨가지고 침을 뱉어가지고 눈에다가 놓고 치유하실 때도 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시고 그냥 안수만 손에 대셨습니다. 이 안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직분을 받을 때 안수를 받습니다. 어떤 직분과 직임을 받을 때, 그 구약에서는 대제사장, 제사장들, 선지자들 이런 직분을 받을 때 왕들에게 주었던 거죠. 또 병을 치유할 때 안수를 했습니다. 병을 치유할 때 안수를 하고요. 또 모든 질병에서부터 치유해달라고 간구할 때 안수를 했지요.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모든 질병을 정말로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셔서 치유하시고 능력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안수하실 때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본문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찬양을 돌렸다 이래요. 하나님 앞에 치유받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회당장들이 뭐라고 하느냐면, 왜 안식일에 병 고치냐 그러면서 분을 낸 거예요. 안식일에. 참 이 종교 지도자, 이 정치 지도자들 정말로 할 일 없는 사람들이죠. 회당장이라고 하는 것은 수요일날 공부했다 아시다시피 어떤 회당들 중심으로 이제 신앙생활을 할 때 그 회당의 장, 예를 들면 누가 율법을 앞에서 나와서 낭독하느냐, 이 회당을 봉사하는 직이죠. 그거의 마스터 이제 장입니다. 근데 그 회당장이 예수님에게 참 대단하십니다. 참 치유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은 내가 더 믿습니다. 이래도 현찬을 방국에 분을 내고 승질을 냅니다. 왜 안식일 날 일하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왜 안식일 날 고치냐는 거야. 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야, 니네가 동물들, 나귀들 얘네들은 물통이 있는 곳까지 가서 물을 먹이지 않느냐. 원래 안식일에는 사람이 물을 길어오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동물들 같은 경우는 물통이 있으면 거기까지 데려다 주는 건 일로 보지 않았어요. 그거는 융통적으로 해줬어요. 그래서 유대인 사람들은 그렇게 했단 말입니다. 그 매인 나귀를 풀어가지고 물이 있는 곳으로 가서 먹인다 이 말입니다. 그 예수님은 야, 18년 동안 마귀와 귀신에게 매여가지고 이렇게 고통당하는 여인을 갖다가 풀어서 생명의 물을 먹이는데 뭐가 문제냐 그러면서 예수님이 사람하고 동물하고 말이지 이 비교를 한다고 하면 사람이 더 우선이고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 더 우선하지 않느냐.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주일은 생명을 살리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생명의 역사가 이 주일날 가득한 역사로 우리 모두 다 섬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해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모든 반대하는 자는 부끄러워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무리들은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정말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이 치유의 역사를 우리 모두 다 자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코로나의 위험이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여러분 모두 다 예수님 잘 믿으시고 또 성령 충만함 받으시고 강건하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보호함을 받는 치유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